수원역에서 있었던 일. 때는 3년 전 겨울이었습니다. 수원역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지금은 나왔지만 그 당시엔 제가 회사 기숙사에서 살고 있어서 회사 기숙사까지 가는 버스를 타려면 수원역 맞은편에 있는 속옷집 앞에서 버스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때 버스가 1시간에 한 대인가? 아니다, 30분인가? 암튼 그렇게 있었는데 막 버스를 눈앞에서 놓치고 어쩔 수 없이 기다리고 있어야 했습니다. 날도 진짜 너무 추웠고 해서 차라리 그냥 카페에서 시간이나 때울까 하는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말을 거는 겁니다. 난 처음에 남자인 줄 알았습니다. 머리도 짧고 뭔가 이목구비나 아무튼 전체적으로 생긴 게 되게 중성적인 사람이었는데 볼록한 가슴을 보고서야 여자인 걸 알았습니다. 그 사람이 내 쪽으로 오면서 말을 걸었는데, 저기요. 네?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선한 인상을 가지셨네요. 내가 그날 화장을 좀 진하게 해서 사납게 보였는데도 선한 인상을 가졌다는 말에 좀 어리둥절했습니다. 뭐 도를 아세요? 뭐 그런 건가 싶었는데 일단은 잠자코 듣고 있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당황스러우시죠? 갑자기 제가 와서 이렇게 말 거니까. 아니, 뭐 그냥 네. 학생이신가요? 어려 보이신데. 아니요, 학생은 아니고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20살이에요. 아, 혹시 이 앞에 회사 다니시는? 네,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아서 말 걸었어요. 그러면서 뭐 착하게 살아라 였나? 암튼 뭐라 블라블라 말하고 그냥 사라졌습니다. 근데 내가 뒤에서 그 사람 가는 걸 봤는데 걸어가는 와중에도 주위 사람들한테도 말 걸고 그러던 거 보면서 뭐 나한테만 그러는 건 아니니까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진짜 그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진짜 딱 한 달 뒤였습니다. 12월 달이었는데 내가 원래는 주말에도 기숙사에 있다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집에 내려가는데 금요일에 집에 갔다가 일요일에 다시 수원역으로 갔습니다. 회사 버스를 타려고 속옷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되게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가 오셔서 말을 거셨습니다. 아이고 아가씨, 내가 손이 너무 시려워서 그러는데 장갑 좀 빌려주면 안 될까?
근데 딱 할머니 옷차림새랑 행색이 정말 너무 얇은 옷에 얼굴에는 보자기 같은 걸 두르시고 진짜 거의 다 해진 넝마 같은 걸 몸에 두르고 얇은 치마에 맨발에 고무신을 신고 계셨습니다. 손은 진짜 새빨갛게 변해 있었고 뭔가 무거운 보따리 같은 걸 세 개 들고 있고 등에는 커다란 등산용 배낭 가방을 메고 계셨습니다. 딱 봐도 진짜 너무 안쓰러워서 일단 장갑 빌려드리고 내 거 목도리도 둘러드린 다음에 어디까지 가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가까운 거리면 짐이라도 들어드리고 좀 멀면 택시 태워드리려고 그랬습니다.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나 우리 아들 찾으러 가. 아들 찾으러. 아들 찾아야 하는데. 그러면서 계속 아들 아들 거리셨습니다. 그래서 좀 장애가 있으신가 해서 우리 집 할머니도 치매가 있으시고 아무튼 여러모로 안타까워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짐을 들더니 그 속옷 가게 옆으로 보면 웬 골목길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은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아무튼 그 골목길에 뒤편에 있는 상가, 유흥가 같은 곳과 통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유흥가라도 거기가 캬바레 나이트클럽이나 횟집 같은 게 많은 인적이 드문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곳으로 할머니가 가시길래 일단 나도 따라가면서 짐을 들어드렸는데 짐이 생각보다 되게 가벼웠습니다. 보자기에 쌓여있는 두 개를 들었는데 부피와는 다르게 엄청 가벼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솜덩어리나 뭐 그런 게 아니었을까 추측됩니다. 그렇게 할머니를 따라서 걷는데 할머니가 걸음이 엄청 빠르셨습니다. 등도 굽으셨고 연세도 많아 보이셨는데 게다가 내가 하필 그날 워커힐을 신고 있었고 전날 밤에 눈이 많이 내려서 바닥도 많이 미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조심하면서 바닥을 보며 할머니 뒤를 쫓아가는데 가다 보니 점점 이상한 인적이 드문 그런 곳으로 가는 겁니다. 뭔가 주인 없는 상가도 많았고 전체적으로 좀 을씨년스럽고 사람 인적도 뜸한, 난 수원역에 그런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생전 처음 보는 골목길에 들어서니까 왠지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도 나는 설마 할머니가 나한테 나쁜 행동을 할까 싶었습니다. 지금이야 네이트판이나 이런 곳에서 할머니 조심하세요, 신종 납치범 이런 식으로 경고글이 많이 올라오지만 3년 전만 해도 그렇게 상세하게 나오지는 않았고 그런 거에 관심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의심 없이 졸졸 따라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리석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는 웬 가정집 같은 곳에서 멈춰서셨고 나를 쓱 돌아보셨습니다. 나는 여긴가 싶어서 짐 내려드리고 다시 돌아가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내 옷을 붙잡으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는데 차라도 한 잔 마시고 가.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막무가내로 내 팔을 붙잡고 그 가정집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짙은 초록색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대척 마른 곳에 나를 앉혀두고 할머니는 부엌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변을 이렇게 슥 돌아봤는데 건너편 방에 열려진 문틈 사이에 웬 사람 눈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더니 나랑 눈이 딱 마주치자 바로 방문을 닫는 겁니다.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걸 알아채고 할머니한테 저 그냥 가볼게요 하고 서둘러 일어나서 가려고 하는데 할머니가 막 뛰어오면서 어딜 가냐고 차 한 잔 마시고 가라고 하면서 뭔가 나한테 대접을 못해줘서 미안한 안타까운 그런 거보다는 나를 놓칠 수 없다는 그런 분위기로 나한테 막 달려오시는 걸 보고 기겁해서 빠른 걸음으로 대문 쪽으로 갔는데 갑자기 대문이 벌컥 열리면서 사람 두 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얼굴을 보자마자 헉 소리가 나왔습니다. 바로 한 달 전에 수원역에서 봤던 그 중성적으로 생겼던 도를 아십니까? 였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웬 비니 쓴 남자도 있었는데 한 40대 정도 돼 보였습니다. 아무튼 둘이 들어오면서 그 여자가 나보고 아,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요? 이러면서 나를 뒤로 미는 겁니다. 그리고 내 팔은 할머니한테 잡히고 그때서야 사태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고 할머니 팔을 뿌리치면서 나 약속 있다고 얼른 가봐야 한다고 말했는데 할머니 힘이 얼마나 세신지 팔을 도무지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여자는 웃으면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앉아서 얘기하자고 그러는 겁니다. 대충 분위기상 내가 이 사람들 뚫고 나가긴 힘들다는 걸 알고 상황 봐서 도망쳐야겠다 싶어서 일단은 잠자코 다시 마루 위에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할머니는 부엌으로 가고 내 맞은편에 여자가 앉아있고 내가 앉아있는 곳 앞에 남자가 팔짱 끼고 서 있는데 여자가 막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고 하지만 자기네는 해코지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면서 말을 했습니다. 저는 계속 건너편 방이 신경 쓰였습니다. 그쪽 방문이 진짜 아주 살짝 열려 있었는데 눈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직감적으로 거기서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진짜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었는데 내 앞에 남자가 버티고 있었으니 그럴 수도 없었고, 그때 때마침 할머니가 웬 쟁반 같은 거에 커피를 타온 겁니다. 딱 커피 3개를 타와서 종이컵에 든 건 날 주고 다른 2명한텐 찻잔에 들어있는 걸 줬습니다. 일단 종이컵을 받고 신발을 벗어서 좀 안쪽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앞에 있던 여자도 날 따라서 안쪽으로 가고 서 있던 남자도 마루 끝에 걸터 앉았습니다. 할머니는 다시 사라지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여자가 나한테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무슨 우주가 어떻고 천라만상이 어떻고 하는 딱 봐도 도쟁이들이나 하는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이야기하는 중간중간마다 왜 차 안 드세요? 맛있는 거예요. 그러는 겁니다. 솔직히 그 상황에서 차가 목으로 넘어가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아, 네 이러면서 차 마시는 척만 하고 마시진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여자가 계속 앞에서 뭔가 말을 하는데 옆을 슬쩍 보니까 마루에 앉아있던 남자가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진짜 기회는 그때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발을 들어서 앞에 있는 여자 가슴을 차버리고 여자가 악 하고 넘어갔을 때 남자가 날 쳐다봤는데 그때 손에 들린 커피를 남자한테 확 뿌리고 진짜 한달음에 도망쳤습니다. 대문을 딱 잡았는데 이게 자물쇠도 채워져 있고 빗장도 채워져 있어서 그걸 다 푸는 사이에 잡힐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 사람들과 거리를 벌리려고 마당을 한 바퀴 쭉 달리다가 구석에 웬 빈 계집 같은 게 있었고 이것저것 비품이 놓인 걸 보고 그것들을 밟고 올라가서 담벼락을 기어 올라갔습니다. 딱 담벼락 탄 순간 바로 내 뒤에 남자가 쫓아오는 걸 보고 오줌 지릴 뻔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담벼락을 타고 넘어서 바닥에 떨어졌는데 딱 위를 보자마자 남자도 담벼락을 타려는 게 보여서 벌떡 일어나서 옆에 있던 돌을 집어서 남자 손가락을 막 찍었습니다. 남자가 아프다고 소리치며 손가락을 잡길래 돌을 그 남자 얼굴에 던져버리고 다시 막 도망쳤습니다. 중간에 대문 열리는 소리도 들려서 여자도 같이 쫓아오는가 보다 하고 진짜 완전 뛰었는데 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막 골목 사이사이로 뛰는데 정말 평소에도 완전 저질 체력이었고 3년 동안 제대로 뛰어본 적도 없어서 정말 뛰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뛰는 속도는 계속 느려지고 그러다가 금방 붙잡힐 것 같아서 코너를 돌자마자 제일 처음 보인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막 계단을 올라가서 창문으로 바깥을 봤는데 남자는 다시 주변을 막 뛰어다니고 여자가 내 건물 맞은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건물 문이 잠겨 있어서 그냥 다시 나와서는 내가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젠장. 그래서 진짜 큰일 났다 생각하면서 일단 소리를 내지 않고 계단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아까 도망쳤을 때 신발을 버리고 와서 스타킹만 신은 상태라 소리 나지 않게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옥상까지 올라갔는데 옥상 문을 열면 소리가 날 것 같았습니다. 밑에서는 계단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고 정말 마음이 조급해져서 어쩌지 하면서 차라리 옥상에서 다른 옥상으로 건너뛸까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때 옆을 보니까 웬 다라? 대야? 왜 그 있잖아요. 자주빛의 커다란 대야 같은 거. 그런 게 되게 많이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구석에 있는 큰 거 하나를 열었는데 때마침 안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작은 흰 대야를 들고 큰 대야 안으로 들어가서 뚜껑을 덮고 들고 있던 흰 대야를 머리 위에 썼습니다. 혹시라도 그걸 열어보면 안 들키려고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 대야가 김치 담글 때 쓰던 거였는지 고무 냄새에 김치 쉰내가 나서 완전 숨쉬기가 괴로웠고 거기다 뚜껑을 덮으니까 더 캄캄했고 밖에서는 인기척이 나는 것 같았고 공포가 극에 달했습니다. 저 사람들한테 잡히면 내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마음에 덜덜 떨고 있었는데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계단을 올라오더니 갑자기 조용해지다가 옥상 문을 열었는지 엄청 요란한 소리가 한번 났습니다. 그러더니 문이 닫히고 갔나 싶어서 나갈까 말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말 갑자기 내가 있던 고무대야 뚜껑이 열리는 겁니다. 식겁해서 숨도 못 쉬고 가만히 있는데 직후에 다시 뚜껑이 닫혔습니다. 머리 위에 바가지를 덮어쓰고 있어서 안이 꽉 차 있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바가지를 안 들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지금 생각해도 소름만 돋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동안 주변 대야들 뚜껑을 하나씩 열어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다가 발소리 좀 들리다가 완전히 조용해졌는데 도무지 그 여자가 거기에 서 있을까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그제서야 나는 내 핸드폰이 주머니에 있다는 걸 알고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119에 문자를 보냈습니다. 말소리 들릴까봐 감히 전화하는 건 엄두도 못 냈고 119에 살려주세요. 납치당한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식으로 보냈습니다. 어디선가 들었는데 119에 문자를 보내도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답신으로 접수됐습니다 였나? 그렇게 문자로 회신이 오고 정말 한동안 추위와 두려움과 질식할 것 같은 고통에서 덜덜 떨었습니다. 거의 체감상으로는 한두 시간 정도 걸린 줄 알았는데 나중에 듣고 보니 출동해서 내가 있는 곳까지 도착한 지 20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아무튼 옥상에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밖이 뭔가 소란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 부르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왠지 그 남자가 경찰인 척 하는 것 같았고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었는데 막 무전기 소리 들리고 사람 말소리도 들려서 천천히 뚜껑 열고 눈만 내밀었더니 경찰과 119 구급대원 옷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살려주세요 하면서 그랬는데 그때 경찰과 구급대원 표정이 다들 깜짝 놀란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날 쳐다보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진짜 펑펑 울면서 살려달라며 구조대원 부축을 받아서 구급차에 앉았습니다. 그 후에 경찰 조서를 받았고 당시에는 몰랐는데 내 발이 퉁퉁 부어있고 피도 많이 나고 그랬습니다. 뛰던 당시엔 아픈 것도 몰랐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 2주쯤 지나 경찰한테 그 사람들 잡혔다는 걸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와 관련된 사람이었는데 신도들에게 약을 먹여서 중독시키고 그러면서 돈을 뺏는 그런 집단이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약을 먹기 위해 자기 장기도 내주는 신도들도 있었고 그럼 그 사람들이 브로커들에게 그 신도 소개시켜줘서 소개료 받고 아무튼 그런 집단이었다고 합니다. 소름 돋는 건 그 사람들이 한 달 전에 나한테 말을 걸었을 때부터 나를 쭉 지켜봤다고 합니다. 내가 몇 시쯤에 버스를 타는지 그런 걸 일일이 체크하고서는 그 할머니를 이용해서 나를 유인하고 했던 거죠. 덕분에 저는 아직도 정신병원에서 치료 중이고 수원역 근처에도 지금은 못 가고 기숙사도 뛰쳐나왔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사는 기숙사에 그 인간들이 보복하러 쫓아올까 봐서요. 그리고 이제는 몸 아프신 어른들을 봐도 섣불리 도와드리지 않습니다.